엠비씨 연기대상 특별상 성우 부문 수상자는 김영아 씨.
김아영 씨는 아시아 걸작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서 주인공 산차이 역 외에 여러 외화에서 다양한 목소리를 선보여 주셨죠. 축하드립니다.
너희는 사람을 잘못 건드렸어. 에프포가 그렇게도 좋다면 쫓아다닐 일이지 내가 무슨 상관이야? 너흰 내가 잡초로 보이겠지만 분명한 건 너흰 절대로 날 꺾지 못해.
네, 바로 이 목소리의 주인공 우리 김아영 씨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성우 김아영입니다. 아, 아직 이 상을 받기엔 너무 부족한 점이 많은데 저한테 행운이 깃든 것 같습니다. 어, 저를 지켜봐 주시고 믿어주신 분들, 그리고 저에게 아주 귀한 능력을 주신 부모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